이번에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스푼 귀의 그 사례 및 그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이 환자의 경우에는 반대편 정상귀에 비해서 많이 쪼그라져 있고, 또 이륜도 제대로 형성이 안 돼 있고, 또 수직 그 거리도 굉장히 짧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귀 앞부분이 많이 쪼그라져 있고 그 스푼 형태로 만들어져 있다는 게 특색이고요. 또 이 대이륜 자체가 여기와 같이 동그란 원을 형성하지 않고 있습니다. 또한 깃볼 자체도 보시다시피 반대 정상귀에 비해서 굉장히 적어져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일 치료해야 될 제일 키포인트는 이 부분을 만들었습니다. 즉 대이륜을 둥그렇게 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대이륜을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귀 뒤에 자기의 그 늑연골을 조금 띄어서 받쳐줘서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 주고요. 또 이륜 자체가 시작되는 부분도 이 반대편과 같이 비슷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 또 중요하겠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렇게 수술함으로써 반대편 그 수직 거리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서 환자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